보는 부동산 DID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중개업소 사장님들이 가장 큰 고민이 고객을 어떻게 늘릴 건가, 또 요즘 다들 인터넷 인터넷 하는데 어떻게 웹마케팅을 할 것인가, 웹 트렌드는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알고 진행하셔야 되는데 상당히 힘듭니다. 그리고 돈을 일일이 달라고 하는 대로 다 주다 보면 매출에 비해 마케팅 비용이 너무 많이 지출이 되게 되죠. 저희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장님들의 고민을 쉽게, 돈은 적게 들이면서 고민을 풀 수 있을 건가. 고민의 그 최종점이 보는 부동산 DID입니다. 우선 중개업을 운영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입지가 중요하고요. 입지 주변으로 인해 매수인 매도인이 걸어서 방문하는 고객들이 있겠죠. 두 번째는 텔레마케팅이 중요합니다. 전화번호를 신규 중개업소는 구입을 해서 사기도 하는데요. 여기에서 매수인, 매도인, 매도자, 임대인의 전화번호, 저희는 DB라고 부르는데요. DB를 구해서 전화를 일일이 해서 물건에 대해서 거래가 있는지를 만들어내야만 새로운 중개수수료를 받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최근에는 신규 고객이 일일이 인터넷으로 확인한 후에 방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웹마케팅인데요. 웹마케팅이 왜 중요하냐면 3세 이상 국민 중에 90%, 10명 중에 9명은 인터넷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터넷을 이용하는 목적은 가장 중요한 게 PC나 인터넷, 모바일 모두 다 정보 검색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쇼핑을 하거나, 특이할 점은 모바일에서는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자료 및 정보 검색을 인터넷을 통해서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디를 통해서 그럼 검색을 하느냐? 단연 네이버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한 75% 정도 네이버를 이용하고 그 다음에 다음 구글 이런 순으로 이용을 하고 있죠. 근데 최근에는 이런 변화가 있었습니다. 최근 자료에 보면 유튜브가 굉장히 많이 보고 있다라는 소식을 뉴스에서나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심지어 네이버 여기 한선숙 대표도 토론회 장소에서 아예 10대들은 이제 검색 자체를 유튜브로 하고 전 연령대가 이제 그 동영상을 보는 것을 떠나서 그 검색 자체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한다고 해서 네이버의 최근에 검색에서도 변화가 있었죠. 동영상을 위주로 하는. 그런데 사장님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트렌드가 계속 변하는데 대응을 어떻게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현업도 바빠 죽겠는데 그런 트렌드까지도 다 맞춰야 돼? 이런 고민이 있으시죠. 우리 현재 부동산은 어떤 앱이든 네이버든 뭐 직방이든 무슨 방이든 이런 것에 보면 구역을 쪼개서 아파트 혹은 구역을 쪼개서 구역에 대한 권리를 줄 테니까 돈을 내라 라고 하는 광고를 진행하고도 있고, 어떤 곳은 물건당 광고비를 한 건당 광고를 또 내기도 하고, 혹은 어떤 데는 뭐 블로그 해줄게요, 혹은 뭐 노출당 해줄게요, 또 검색 광고 같은 경우 클릭당 돈을 내요 라고 하지만 실제로 진행해보면 돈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저희가 해드릴게요 라고 제시하지만 이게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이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사장님들은 주목해야 될 것은 소비자가 이제는 좀 솔직한 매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최근에 사례로 보면 피땡땡에 땡땡방 구하기 이런 카페나 이런 여러 가지 최근 트렌드가 그 솔직한 매물, 살림살이가 그대로 있어도 됩니다. 이런 것에 대한 영상이나 사진이 있는 것에 대한 매물들을 웹상에서 보고 고객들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고 빨리 선별해서 주말밖에 시간이 없잖아요, 직장인들. 그렇게 해서 그 적은 시간 동안 합리적인 선택을 해서 자기가 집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인터넷에 솔직하게 나와 있는 그런 것들을 오히려 더 좋아합니다. 이런 트렌드는 대표적인 광고를 하고 있는 요즘 네이버나 땡땡방 이런 데들 다 마찬가지로 이런 추세로 갑니다. 그리고 최근에 네이버의 검색 개편도 동영상을 강화하기로 했죠. 블로그를 통해서. 그 다음에 이미 유튜브를 통해서 동영상 강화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대세는 동영상입니다. 그래서 사진, 영상 이렇게 많이 찍어서 매물 솔직하게 올리시는 게, 옆집에 매물 뺏기는 거 이런 거 이제는 그런 걸 걱정할 때가 아니라 내가 손님을 어떻게 잘 맞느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내 위주로 손님이 어떤 걸 원해요 라고 하면 내 위주로 무조건 갑시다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상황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찍어온 영상으로 사전에 브리핑을 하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을 이용한 고객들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해본 자료에 의하면 가장 불편했던 점이 내가 원하는 매물이 아니라 중개업소가 원하는 매물을 자꾸 소개를 해서 내가 다른 데 보고 올게요 하고 자꾸 이렇게 다른 중개업소로 이동하게 되었다라는 자료를 봤는데요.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고객에게 설명해주고 고객이 선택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런 고민들을 받아서 어떻게 한 번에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희는 쉽게 찍은 영상 매물을, 영상이나 사진 매물을 매물관리센터에 올리기만 하면 DID라는 것은 추가로 뒤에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지금 밖에 A4지 붙이셨죠? 그거를 이 DID 모니터가 있습니다. TV 형태의 모니터인데요. 좀 밝습니다, TV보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DID 혹은 사이니지라고 하는데요. 그걸 중개업소에서 밖으로 보이게 할 때는 전광판 노출해서 광고판 역할을 하고요. 이걸 안쪽으로 돌렸을 때는 손님들에게 그런 매물들을 브리핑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로 줍니다. 그리고 모바일 홈페이지와 PC 홈페이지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추가 비용을 받지 않아요.
그리고 또 부동산 중개 사무실에서 PC 있죠. 그 컴퓨터들 두 대든 세 대든 있으실 텐데 그 컴퓨터 화면을 여기 DID에 띄워줘서 계약서를 같이 쓴다든가 뭐 또 그 물건에 대해서 상세 분석을 한다든가 등기부 등본을 같이 본다든가 이런 것들이 선이 없이도 원격으로 되도록 저희가 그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매물 올린 매물은 보는 부동산, 저희 보는 부동산 포털이 있습니다. 거기에 노출을 해서 얘들은 검색 사이트 네이버나 구글 이런 곳에 노출이 됩니다. 그리고 블로그도 포스팅을 해드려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네이버 뭐 이런 데서 이렇게 노출이 되고 유튜브 이런 것에 노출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한 번에 됩니다. 사장님들이 매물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기만 하면 끝입니다. 쉽죠? 네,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웹마케팅 된 사례를 우선 좀 보여드리면 저희가 이렇게 이번 주에 저희 회원사 중 일부 그 회원사들에게 저희가 블로그도 포스팅 해드리고 이렇게 노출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런 그 분들의 요런 키워드들 있죠. 뭐 이렇게 치시면 상위에 노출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 저희가 먼저 이렇게 시간이 없으니까 네, 이대역 오피스텔 월세 이렇게 치면 이대역 주변에 얼마나 치열합니까? 그죠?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이런 영역들 다 검색이죠. 광고죠. 검색 광고. 그 다음에 여기에 네이버에 돈을 내야 되는 자리고요. 여기 보면 또 웹사이트도 더보기 누르면 저희 사이트가 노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도 이렇게 첫 번째 이렇게 클릭해 보면 이게 좀 저희 그 포스팅 해드리는 건데 중개업소의 전화번호, 뭐 사진 이런 것들 충분히 이렇게 크게 노출해서 여기에서 글을 이렇게 좀 충분히 보고 이제 클릭을 하면 중개업소로 전화가 가게 하고 이렇게 예쁘게 좀 정성을 많이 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전화 누르면 전화도 바로 가도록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영상 누르면 중개업소가 올린 매물들을 예쁘게 이렇게 나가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네, 여기도 전화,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포스팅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하단에 가면 또 그렇게 노출된 하단에 가보면 이렇게 동영상 부분에도 첫 번째, 두 번째 이런 것들이 다 저희가 이렇게, 네, 이렇게 올린 매물들이 해당 회원사의 매물이 저기 나오고 있네요. 네. 이런 것들이 회원사가 직접 하시긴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내부 직원들을 같이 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또 웹사이트에도 많이 노출되고 있는데요. 이런 양주 같은 경우 좀 최근에 여기에서는 저희를 구매하신, 제품을 구매하신 고객인데 이렇게 굉장히 좀 최근에 매매가 일어나고 있는 신도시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치면 이렇게 저희 사이트를 통해서 바로 이렇게 웹사이트 노출이 되고 있죠. 그래서 눌러보면 저희 보는 부동산 사이트로 이동을 하고 여기서 해당 물건을 소개하고 이제 중개업소에 전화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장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 사이트, 그 다음에 저희가 직접 저희가 포스팅해서 중개업소로 갈 수 있도록 하고, 이런 것들이 저희가 이렇게 내부에서 전화가 가고 있는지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고 있는데요. 블로그에서 아까 전화가 누른 버튼이 있었죠. 그걸 누르면 이렇게 전화를 쭉 가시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화가 실제적으로 상당히 많이 가요. 사장님도 아시다시피 이런 전화 한 통 한 통이 가서 계약을 할 때는 굉장히 큰 금액이시잖아요. 계약이 되면. 그러니까 이게 직원 한 몫을 합니다. 그래서 직원 월 몇만 원에 식사 한 끼 정도 가격밖에 안 되는데 그 돈으로 직원 한 명이 해낼 몫을 충분히 이 보는 부동산 DID가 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는 부동산은요, 요렇게 DID 모니터에 스탠드가 있는데요. 이 스탠드를 이렇게 창 쪽으로 밖으로 보이게 할 때는 전광판 역할을 하고, 안쪽에서 손님이 왔을 때는 돌려서 브리핑을 하거나 여러 가지 다른 기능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는 부동산 저희가 이제 이 시연을 우선 잠깐 짧게 소개를 해드리면요. 이제 이게 저희 광고판 역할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그리고 여기는 누르면 이제 손님이 왔을 때 브리핑 역할을 하고, 이건 사장님들의 사무실에 있는 컴퓨터를 각각을 다 이 화면으로 그대로 보여주게끔 합니다. 클릭 한 번에 금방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도를, 이건 시리얼이라고 해서 지도를 또 상세하게 보여줄 수 있겠고, 지도는 물론 네이버 지도, 카카오 지도도 있지만 이 지도는 조금 더 공시지가도 나오고 상세하게 나오는 거고요. 주변 상권 분석 같은 것들을 할 수 있고, 또 어떤 지번에, 소개할 지번에 노래방이 가능한지 유흥지점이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구하는 분들이 일일이 동사무소나 구청에 갔잖아요. 이걸 클릭하시면 행정안전부에서 제공하고 있는 실시간으로 이제 인허가 검색을 혼자서 그 자체 내에서 중개업소에서 금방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에 대한 사용 방법을 저희가 다 안내하고 있고요. 또 중요한 행사가 있거나 이럴 때 업무가 많으시지만 이 카카오티비나 네이버티비를 통해서 어떤 뉴스 같은 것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가격이 이렇게 되면 굉장히 비싸야 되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저렴합니다. 식사 한 끼 정도 하시는 가격 정도 될 거예요. 그런데 해내는 일은 정말 다양하고 여러분들이 여직원 한 명 쓰셨을 정도의 역할을 충분히 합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꼭 연락하셔서 저희 영업사원을 통해서 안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